강성 지지층의 개딸들이 의원을 왕수박이라고 부르는 등 수박몰이를 제기하고 있습니다. 이들은 비공개 투표에서 의원을 뽑은 현역 의원 및 당선자를 수박으로 규정하고 색출해야 하며 벼르고 있습니다. 오일 정신을 헌법 전문에 넣는 발언을 하지 않았다며 윤석열 대통령을 성토한 민주당의 개딸들은 오일팔 사십사 주년 다음 날에도 당원 게시판에 도로 수박당 또 우식 개땡땡을 옹호하는 것은 반민주세 등 격한 반도 쏟아졌습니다. 의회 민주주의의 전면적 부정이자 폐륜적 막말이 아닐 수 없습니다. 오일팔 광주항쟁 당시 시민들의 머리가 계엄군에 의해서 피투성이 된 깨져나간 비극적 상황을 극우진에서 수박이라 폐륜적 막말로 조롱했던 범죄적 행위를 민주당의 개딸들이 앞장서서 국회의장 후보와 이를 선택한 민주당의 의원들을 왕수 혹은 수박이라 하고 있으니 말입니다.